천천히 해요.
예.
음. 삼십일 점 팔에서 나누기 십이야. 나, 왼, 어디로 가, 점이?
여기.
음, 한 칸만 가면 십분의 일이니까 삼. 그렇지. 그 옆에는 뭐겠어요? 삼 점 일팔을 또 나누기 십 했어. 그렇지. 한 칸 간 거에 또 숫점 왼쪽으로 오른쪽 해봐요. 영 점 사 곱하기 열 배 십은 뭘까?
영 점 영사?
열 배는 곱셈이야, 곱셈.
응.
저 십분의 일은 나눗셈이고.
예.
선생님, 곱, 그럼 뭐 한다고 해서? 나, 왼, 곱. 곱셈 오른쪽, 나, 왼, 곱, 오. 소수점이 오른쪽으로 가야지.
야, 여기로
그럼 얼마야?
사 점 영.
여기에다가 영 점 사 써봐요. 여기서 점이 이렇게 오면 여기다 점 찍어봐. 그럼 영, 사 점이 되지?
예.
이 점 앞에 있는 숫자에 영은 없어지는 거야. 그럼 얘는 뭐가 남았어요?
예. 사.
사 써요, 사. 또 백 배야. 그러면 점이 두 번 또 어느 쪽으로 가요? 곱?
열 배 아니에요?
여기선 열 배고, 그렇지. 여기선 열 배고, 여기선 열 배고, 여기선 백 배가 되는 거예요.
예.
사의 열 배는 뭐예요?
사 점 영.
사의 열 배. 사 곱하기 십이 뭐예요?
사십이요.
사십이지. 이 영 점 사에서 여기서 열 배하고 또 열 배 하면 백 배가 되는 거야. 여기는 그 백 배야. 영 점 사의 백 배. 곱 오, 하나, 둘, 백 배는 영이 두 개니까 점이 여기 찍히면 영이 생겨서 여기 사십이 되는 거예요.
음,
삼십일 점 팔에서 곱 오, 열 배, 열 배. 점이 오른, 어느 쪽으로 가요?
오른쪽.
오른쪽으로 이렇게 갔어. 그럼 얼마 됐어요?
삼백십팔.
써요. 삼백십팔이 됐는데 또 열 배 했어. 그럼 여기에 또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.
예.
삼백십팔에 영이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. 써요. 지금 곱하기 한 거로 요거 다시 해볼게요.
음,
영 점 이사의 열 배는 얼마일까요?
영 점 이사.
거기 문제를 보고 자기가 열 배는 곱셈인가 나눗셈인가 알고 어느 쪽으로 가야지 생각을 해야지 소수점이.
네.
영 점 이사에서 열 배는 어느 쪽으로 가야 돼요?
오른쪽이요.
그 오른쪽 가서 그렇지. 점 하나 올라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.
네.
또 영 점 이사의 백 배는 뭐겠어요?
이십사.
쓰고 또 밑에 일 점 사칠삼의 열 배는 뭐겠어요? 열 배, 영 하나니까 어디에다 옮겨가야 돼? 점을.
한 칸.
한 칸이면 어딘지 찍어봐요. 그렇지. 그럼 뭐예요? 써요.
십사 점 칠삼.
또 백 배는 어디에다 찍어야 돼?
칠.
그렇지. 또 써요. 이제 감이 오셨어?
이.
자, 위에 거는 나눗셈이네. 십분의 일은. 그럼 어디로 가야 돼?
앞으로.
앞으로 가면 뭘까요? 그렇지. 또 백분의 일은? 그렇지. 또 칠십오는 소수점이 지금 어디 숨어 있어? 오 옆에 숨어 있는 거야.
이.
십분의 일이니까. 그렇지. 또 백분의 일은? 그렇지. 어우, 이제 잘하네. 맨 밑에 것만 마-, 마무리할게요. 육 점 팔사의 십분의 일은 곱셈이에요? 나눗셈이에요?
곱셈이요.
십분의 일은 나눗셈.
아.
열 배, 백 배가 곱셈.
예.
나눗셈이니까 소수가 어느로 가야 돼요?
뒤로.
아니, 선생님이 얘기해줬잖아. 오른쪽, 왼쪽 어디 나눗셈은? 나. 선생님이 네 글자 아까 알려줬잖아. 나, 왼, 고, 보. 나눗셈은 왼쪽.
<laughs>
그럼 어디예요?
여기.
그러니까 뭐야, 그럼?
영 점 육팔사.
그럼 어디 있어? 어, 그 영 점 육팔사 써요, 옆에다. 그 밑에 거는 또 십분의 일이지?
음.
얼마예요, 그러면?
영 점 영육팔사.
나눗셈이지, 십분의 일이?
네.
나, 왼이야. 그럼 어디가 찍혀야 돼요, 점이? 그럼 뭐라고 읽어?
영. 육 점 팔사.
그래야지 왜 이상한 거 말해.
<laughs>
또 오른쪽 육백팔십사에 백분의 일이야. 그럼 어디에 찍어야 될까? 육백팔십사에 점이 어디에 있어? 숨어있는 점이. 사 옆에 있지?
네. 네.
백이니까 나, 왼 하면 어디로 가야 돼?
오른, 아, 왼쪽.
왼쪽 어디?
네.
그래, 두 칸 가서 찍어야 그럼 뭐야?
육 점 팔사.
또 밑에는 천분의네.
네.
또 가봐요. 그러면 사 옆에서 세 칸. 하나, 둘, 셋. 그럼 뭐예요?
영 점 육팔사.
써요.
그 다음에 이제 아까 해놨던 거랑 찾아서 똑같은 거 이으면 되지. 또 알겠어요?
예.
나웬 고보 잊어먹으면 안 돼요.
네.
나눗셈일 때 왼쪽, 곱셈일 때 오른쪽.